일단 요새 흥하고 있는 이제 그 법성? 예, 법성에서 이제 수도가 하는 방법, 그 폭장 수도하고는 좀 다르기 때문에 일단 그거 알려드릴게요. 일단 장비는 뭐 바뀐 게 없고, 약간 바뀌었는 게 이제 그 천둥신의 박력을 쓰기로 했는데 아직 좀 하급이라 가지고, 그 다음에 뭐 똑같아요.
아직 안 되겠.
예, 오공수도하고 똑같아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예. 셸룩 무기에서 이제 피해 민첩 활력. 만약에 나 버틸 수 있다 이러면 피해 민첩, 그 다음에
조금 더 기다리자.
피해 민첩, 그다음 정의 피해도 괜찮아요. 근데 그 버티는 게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활력 다시는 게 좋아요. 여기도 똑같이 피해 민첩 활력.
아직 안 되겠.
네, 신발은 이제 민첩, 활력, 방어, 이속, 물죠. 여기서 중요한 건 민첩, 활력, 이속 하고 단일장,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도구권 바지는 민첩, 활력, 보조, 홈 2개. 그 다음에 집중과 자재는 제일 이상적인 게 한쪽은 피해 쌍극, 한쪽은 피해 쌍극 단저, 피해 붙고 극대화 극학, 극학 극피, 피해 쌍극, 그 다음에 단일장. 한쪽은 피해 공속 극학 단저. 장비에서 공속 한 부위는 챙겨줘야 해요. 공속 한 부위. 뭐 더 챙기셔도 되는데 그냥 뭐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고단 클리어용은 아니고, 고단 클리어용이라기보다는 이제 그 소위 말하는 이제 뜨고 있는 3경험치 파티, 법성을 이용한 3경험치 파티이기 때문에 법성의 율법 공속 15가 들어오기 때문에 공속을 최소화시키고, 예, 나머지는 뭐 강인함이나 아니면 다른 딜적인 부분에 올인하는 방식이고요. 고단은 이제 그 사람들마다 세팅이 틀리기 때문에 고단 이제 소위 말하는 기록 갱신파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다 그 틀리기 때문에 그때는 좀 틀려져요. 그 다음에 천둥신의 박력 아니면 없으면 귀깨미 이런 거, 아니면 한밤, 한밤 있으면 천둥신의 박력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 저는 하급인데 범피가 15에 가까운 걸 끼시는 게 좋아요. 노고대라도. 그냥 저는 고대 뽀대 때문에 지금 이거 쓰고 있고, 장갑 민첩 활력 극학 급피 물죠. 만약에 자기가 이제 컨트롤 자신이 있으면 잘 안 죽는다 싶으면, 저도 지금 민첩 공속을 구하면 민첩 그지 공속 극학 급피로 바꿀 거고요. 그거 바꾸면 요 자재에서 공속 달린 광속을 돌려가지고 급피로 바꿀 생각이에요. 아직 손목이 전 안 나와가지고 일단 어깨는 민첩 활력 뭐죠? 생퍼. 만약에 나 진짜 그 뭐지 큰 자신이 있다 싶으면 생퍼를 돌려가지고 민첩 활력 그 다음에 재감 달린 거, 재감 재생직 시간, 모조보다는 모조가 없어진 게 좋겠죠. 민첩 활력 재사용대기 시간 감소, 그 다음에 생퍼 이런 게 좋겠죠. 내가 잘 죽는다 싶으면 그냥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다음 민첩 활력 생퍼 아니면 정예 피해 감소, 민첩 활력 생퍼 또는 정예 피해 감소. 그 다음에 단일장, 보조 속성에서 단일장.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거는 단일장 물저의 근접 피해 감소 아니면 원거리 피해 감소 옵션이 붙는 건데 그런 건 뜨기 정말 힘들어요. 공격보다는 좋은 게 범피, 민첩, 활력, 그 다음에 극화, 범피, 민첩, 활력, 극화, 보조 속성에서 단일장 아무거나, 그 다음에 고대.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공격 보호대는 제 밑에 숫자가 높아야 해요. 지금 40이죠. 공격 생성 기술 시 3초 동안 받는 피해 40% 증가. 최소 39 이상 써줘야 해요. 아무리 옵션 뭐 다 지존급이라도 밑에 있는 옵션이 30이라면 그냥 갈갈이에요. 쓰지 않는 거. 그다음에 폭풍의 눈은 이제 그 경험치 파티이기 때문에 홈이 거의 무조건 있어야 해요. 루비를 박아줘야 하기 때문에 제일 먼저 봐야 하는 건 범피, 그 다음에 민첩, 그 다음에 극화. 보조 속성에서 이제 최대 공격. 단일장은 이제 먼저 우선순위가 아니고 딜이 우선순위이기 때문에 최대 공격이 우선순위, 그 다음에 단일장. 만약에 그 뭐지 친구들 진입하시면 만약 이런 게 이게 뜨기 힘들니까 이런 것도 괜찮아요. 예, 범피, 민첩, 활력, 극화. 단지 이거는 이제 보시는 것 같이 그거를 못 넣어요. 예. 홈을 못 넣기 때문에, 홈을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 이거 홈 넣을 수 있어요. 이거 넣을 수 있는데 저는 이제 그 보조 속성에 단일장을 만들 거기 때문에 이런 것도 쓰셔도 돼요. 민첩 활력 붙는 걸. 그러니까 지옥불 목걸이는 가장 이상적인 게 번개 피해 추가, 그 다음에 쌍극이죠. 극화 극피. 저는 아직 그걸 못 뽑아가지고 200개는 넘게 제작했는데 아직 못 뽑아가지고 주말 지나면 또 월요일부터 또 지옥에 이제 그 열쇠 작업 좀 해가지고 뽑으려고. 목걸이는 이제 그 피해, 그러니까 속성 피해 붙은 거하고 그냥 주스 달린 거하고 딜 차이가 거의 뭐 좀 많이 나요. 스탯 차이만 해도 한 700, 600에서 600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소피랑 아닌 거랑 600이면 이제 랩으로 치면 120렙 정도 차이기 때문에 좀 많은 차이가 나는. 그렇게. 전복자에서는 이제 최대 공격 무조건 풀로 찍으시고요. 최소한의 자원으로 최대 딜을 뽑을 수 있는 최대 공격 풀로 찍으시고, 이동속도, 그다음에 민첩, 이동속도는 장비와 합쳐가지고 25 맞춰주고, 올민첩, 공격은 처음에 공속, 그 다음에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그 다음에 극화, 급피. 재사용 대기 시간은 이제 천수의 쿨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방어는 이제 뭐죠? 생퍼, 방어, 초생. 그 다음에 자원, 지원 부분에서는 이제 적생, 그 다음에 자감. 나머지는 찍지 마요. 광피하고 금화는 소위 말하는 렉 유발, 광역 피해는 이제 렉 유발의 이제 주범이기 때문에, 렉 때문에 이제 파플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이기 때문에 솔플 할 때는 광피 찍으셔도 되는데 파플 기준이기 때문에 광피는 찍으시지 마시고 금화 발견도 찍지 마시고. 그리고 스킬이 약간 좀 바뀌는데 성전이 어마어마하게 정전기 발동이 이제 너무 잘해주기 때문에 천지건법의 동화를 써요. 염화, 원래 염화를 쓰고 있었죠. 염화. 솔플 할 때는 염화 쓰는데 천지건법의 동화를 통해 가지고 데미지 증가를
새로운 자가 합류하고 적을 감지하지.
꾀하는 거예요. 천둥주먹 정전기 핵심이죠. 평안의 승천, 평안의 승천, 순간순간 회복을 위해서. 캐탈의 사막의 장막 또 괜찮고, 둘 중에 뭘 쓰는 거는 취향이고 저는 승천을 좀 더 좋아하는 편이에요. 사막의 장막 뭐 취향, 천상의 숨결은 빛의 기운을 통해 가지고 공력 생성을 이제 해결하는 진격타야. 근데 이거 결정적인 게 성전의 율법 패시브 이제 15, 공속 15가 들어오기 때문에 보시면 저는 이제 그 공속 한 부위를 맞추면은 이제 공속 15가 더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진격타야 광채를 안 써도 돼요. 안 써도 돼요. 날래 몰로님을 통해 가지고 회피율을 증가시켜 가지고 강인한 뻥튀기. 그 다음에 응보의 진화의 단죄. 이거는 이제 그 저단 스피드 파밍, 고단에서는 이제 광채를 써가지고 조금이라도 자원 수급, 그러니까 비용이 안 터졌을 때 자원 수급을 위해서 쓰기도 해요. 지금 극단적으로 응보의 진화 단죄 공속 10% 올려주죠. 가시댐하고 좋아. 패시브는 좋아. 득도, 임사체험, 기민성, 그 다음에 주도권.
새로운 자가 합류하고 감지하지.
좋아, 득도, 임사체험, 기민성, 주도권.
조금 더 기다려줘.
성전 파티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정전기 잘 보시면, 정전기를 잘 보시면 제일 위에 있는 건 집어치우고 제일 밑에 있는 거 천둥주먹이 적에게 6초 동안 정전기를 띄게 합니다. 정전기를 띈 적에게 공격이 적중할 때마다 정전기를 띈 40m 내의 모든 적. 요걸 해설을 잘 봐야 해요. 그 폭장 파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소위 말하는 폭장이 발려있는 피 작은 애들 위주로 빠르게 때립해가지고 피 작은 애들 죽여가지고 폭장을 터뜨리는 식이었다면, 법성, 이제 소위 말하는 법성이 들어가는 파티는 이제 그 모피가 풀피해서 이제 그 잡을 때까지 내가 다 때려야, 정전기로 다 때려버려야 하기 때문에 폭장 파티하고는 다르게 정전기를 모든 몹들한테 골고루 다 발라줘야 해요. 골고루. 보시면 천둥주먹이 적에게 6초 동안 정전기를 띄게 하고, 그 정전기를 띄는 몹을 쳐가지고 정전기를 발동시킬 수 있는 확률을 이제 그 확률이 갈 때 이제 확률이 있으면, 보면 설명이 잘 보시면 정전기를 띈 모든 적들에게 있잖아요.
40, 정전기를 띈 40m 이내에 저 모든 적이 일정 확률로 번개 피해를 갚는다. 보이시죠? 그러니까 정전기가 5마리가 걸려 있는데 한 마리는 한 마리만 패가지고 한 마리가 이제 정전기를 발동시키면 그 주변 40m에 있는 5마리는 모조리 정전기가 발동되는 거예요. 모조리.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가지고 폭전 파티하고는 다르게 천둥주먹에 초점 맞춰가지고 천둥주먹 가급적 모든 몹들한테 골고루 바르는 식으로 컨트롤 해주셔야 해요. 가급적. 그래서 지금 제가 쓰는 방법은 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을 0.3초마다 한 번씩 몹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만약에 그 운수나 이제 그 바바가 작살 바바가 몹을 이쁘게 모았으면 한 점으로 모았으면 거기에 천둥주먹을 3타 꼭 누르고 있다가 3타 속도를 꼭 아시는 게 좋아요. 지금 비룡 안 터졌을 때거든요. 대충 한 0.78 정도의 3타가 나가기 때문에 요거는 감으로 계속해서 외우시는 게 좋아요. 비룡이 터졌을 때나 안 터졌을 때나. 그 다음에 천지검법의 동화 3타 쳐가지고 3타 치고 뭐 무시면 바로 동화 눌러가지고 동화 이제 천지검법의 동화 이제 스택 쌓아주시고, 스택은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천둥주먹을 이제 바르는 거에 너무 집중하시는 게 좋아요. 천둥주먹 바르는 거에. 대금 가보죠. 제 움직임을 잘 봐요. 제 움직임을 계속 진격탈, 자원을 이제 따를 정도 진격탈을 자주 쓸 거예요. 천둥주먹을 많이 바르기 위해서. 그렇다고 해서 너무 진격탈 자주 쓰면 안 돼요. 보이시죠? 너무 진격탈을 자주 쓰면 자원이 유지가 안 되기 때문에. 쉔룸 옵션이 이제 보시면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공격에 비례한 데미지이기 때문에 공격을 너무 많이 쓰면은 이제 딜이 거의 안 나와요. 그래가지고 자, 참 와리가리 하면서, 그러니까 몹이 구부지 몹을 한 3등분 4등분 해가지고 이게 그 뭐지 순간이동을 너무 자주 하면 힘드니까 몹을 3등분 4등분 해가지고 이쪽 몹 천둥주먹 3타 꾹, 그 다음에 저쪽 몹 천둥주먹 3타 꾹, 이런 식으로 3등분 정도로 해가지고 천둥주먹 꾹 누르고 있는 게 좋아요.
아직 안
그리고 어느 정도 눌렀다, 어느 정도 많이 골고루 발렸다 그러면 천지검법 동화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클릭을 한 번씩 눌러가지고 이제 안 걸렸을 만한 몹들을 이제 걸어주는 방식으로.
하트표 기준으로 이제 그 뭐지? 사냥 들어가기 전에 보시면 지금 보시면.
잠시만요. 이렇게 꼭 이쁘게 보이죠? 이렇게 천둥주먹 3타 꾹 눌러가지고 정적이 많이 묻혀요. 3타까지 쓰면은 이제 천둥주먹이 이제 그 광역으로 묻혀지거든요. 그걸 노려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 보시는 이제 그 정전기 파티는 가급적 정예를 잡고 가요. 정예를 잡으면서 가는 이제 스타일이고, 방금은 근데 무조건 정예만 잡으면 안 되고, 50하고는 다르게 잡몹만 짝 잡고 가는 식으로 하면 개 채우기 힘들고요. 정전기 파티는 이제 정예를 갑자기 잡으면서, 근데 그렇다고 해서 참 주변 잡몹이 하나도 없는데 노란색 피가 저렇게 뭐지? 거의 풀피 가까이 있는 걸 잡는 거는 시간 낭비고, 잡몹하고 엮어서 같이.
아직 안
이렇게 어그로 끌어주고, 기동성이 빠른 이제 정전기 수도가 좀 이제 어그로를 끌어주고, 지금 헌터님 지금 잠마하고 있어요. 헌터님 이거 정의 잡으면서 가야 해요. 그런 식으로 하면 게이지 못 채워요 이거.
아직 안
아직 50에 익숙하신 분들이 많아요. 여기서 지금 자리를 잡았어야 하는데 잡몹들 끌어가지고 지금 위치 선정이 좀 잘못돼가지고요. 아무리 정해만 있는 건 잡는 건 안 되고. 예.
뒤를 봐라. 아직 안 되겠.
끄니 왜 자꾸 죽지? 아, 급하게 온다고 보석을 이제 빼고 왔다. <laughs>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정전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tooltip 보시면 정전기가 발려있는 몹들끼리 서로서로 이제 정전기를 발동시켜주기 때문에 정전기를 골고루 많은 몹들한테 이렇게 낮게는 이제 낮게 남몹 같은 경우는 한 번만 딱 클릭해주고 정전기를, 천둥주먹을 이렇게 모여있을 땐 천둥주먹 3타, 동화 3타, 마우스를 꾹 누르고 있는 걸 반복해 주시는 게 제일 뭐 괜찮아요. 1초 정도 반복적으로 눌러주고.
준비되지 않았어.
그렇다 해서 지금 제가 이렇게 설명드린다고 진격타를 모르고 너무 난사해버려가지고 자원이 지금 또 지금 많이 휘달았죠. 그래가지고 너무 난사하면 안 돼요. 진격타는 최소화, 그 최소화로 이제 정전기를 골고루 붙이는 식으로. 집자 발동, 이제 진격타를 통한 집자 발동에 너무 신경 쓰지 마요. 예. 정전기를 골고루 붙이는 거에 먼저 신경을 쓰시고요. 해탈을 통해서 순간이동도 이제 적극적으로 이용하시고, 해탈을 통해 가지고 정예하고 싸울 때 이제 순간이동을 이제 이렇게
준비되지 않았어. 네 약점이 보인다.
해탈을 통한 이제 순간이동 적극적으로 이용하고, 자, 이런 것들 이렇게 봐요.
아직 안
한 번이 천둥주먹 한 번 붙였는데 보시면 번개된 천둥주먹 데미지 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천둥주먹 이게 발려있는 몹들끼리 서로서로 이제 천둥주먹, 정전기가 이제 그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골고루 붙이는 게 중요해요. 폭장 파티하고는 다르게. 자, 이건 안 되고,
아직 안 되겠.
요쪽에 붙여도 40m 들어가기 때문에 번개가 지직거리죠. 그냥 골고루 천둥주먹을 골고루 붙이는 거, 그게 이제 맞추시고요.
내 몸을 빌어 공격하신다.
이거는 좀 골고루라 가지고 정의를 잡기 좀 힘들어요. 예, 피가 너무 커가지고 피 꿈쩍도 안 하죠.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지금 정예가 끼어 있어요. 보면 노란색 정예는 이제 잡고 갈 거예요.
아직 안 되겠.
보신 것 같이 피 따른 게 눈이 따른 게 아니라 피가 따른 게 엄청나게 빠르죠. 이게 법성의 힘이에요. 법성 때문에 지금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피를 뽑을 수 있는 거예요.
조금 더 기다려.
지금은 근데 피가 좀 너무 커가지고 일반 정예였으면 벌써 잡혔을 건데 이제 골고루 소위 말하는 피가 큰 이제 골고루다 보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천둥주먹 1타식으로 해가지고 마우스 클릭으로 직접 이제 천둥주먹 정전기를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3타까지 꾹 누르고 있지 말고, 이럴 때는 이제 컨트롤하는 게 마우스 왼쪽을 꼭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동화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천둥주먹 한 번씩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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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예 빠르게 잡죠. 지금 보시는 건 77단이에요.
준비되지 않.
77단이라 가지고 이 정도면 진짜 빠른 거예요. 지금 잡몹이 별로 없기 때문에 좀 느린 편이고,
조금 더 기다려. 별들이 보면 아직 안 되겠.
천둥주먹 골고루 진격타를 최소화로 정전기를 이제 골고루 붙이는 게 가장 핵심이에요.
조금 더 기다려.
이렇게 정예 같은 거 내가 어그로 직접 끌어주고 몸으로 가가지고 분들, 왜냐하면 제가 진격타를 통해 기동성이 빨라가지고 이런 거 제가 해주는 게 좋아요.
준비되지 않.
한쪽 면은. 물론 이제 그 어그로 끌 때는 이제 정전기를 발라놓고 정전기 6초 동안이기 때문에 그 6초 동안은 뭐 딴 데 가가지고 좀 이렇게 해줘도 큰 딜 로스는 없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귀찮이 너무 심해. 아직 안 되겠.
성전사분이 모르고 보석을 한 개도 안 끼고 와가지고 너무 잘 죽어요 지금 현재.
조금 더 기다려.
그렇지.
준비되지 않.
일반적으로 50 파티 같은 경우는 정예 잡기 힘들어요. 50이 아니고 정전기하고 법성 파티의 핵심? 장점? 50 파티 같은 경우에는 이런 뭐지? 정예들은 피 나와버리면 그냥 제끼는 게 좋아요. 채 쳐서 잡는 거는 한 세월 걸리기 때문에.
아직 준비되지 않.
냠냠, 구슬 냠냠.
아직 안
도관이죠. 도관 타임. 아, 그리고 성전사 파티는 이제 몹을 촘촘히 모을 필요 없어요. 예, 지금 저단이라 가지고 요환을 쓰는데 고단 이제 try용일 때는 요환을 쓰지 마시고 몹을 촘촘히 모을 이유가 전혀 없어요.
조금 더
예, 용오름도 최소한 자제해가지고 용오름도 자제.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용오름도 뭐 별로 쓸 필요 없어요. 예. 왜냐하면 이제 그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전기 사거리가 상당히 길어가지고 뭐 난사할 필요 없어요.
끝이다.
예. 몹을 너무 촘촘히 모아버리면 이렇게 요환 때문에 이제 촘촘히 모이죠. 너무 촘촘히 모이면 렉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아직 안
지금은 이제 단수가 낮은 편이라 가지고 그렇게 높지가 않아 가지고 요환을 통해 가지고 빠르게 몹을 모아 가지고, 왜냐하면 이제 매즈가 걸리면 근데 맵이 어디야 이거? 그 매즈가 걸려버리면 이제 몹이 더 이상 이거 못 잡아요. 이거 이런 것들은 못 잡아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예, 쉴드 걸려있는 애들은 피 차이가 너무 격차가 나버리기 때문에
아직 안 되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3대 쓰레기 몹으로 불리는 이제 폭군. 가장 핵심은 이제 그 정전기를 최대한 빨리 많이 붙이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 집중하셔가지고 아이템, 그러니까 컨트롤 연습하시면 돼요. 천둥주먹 3타까지는 이제 광역이기 때문에 그걸 집중적으로 이용하시고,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그러니까 몹이 이렇게 모이면 한 3등분 해가지고 천둥주먹을 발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 이제 동화 스택은 이제 신경 쓰시고 한 0.5, 3초? 아니 0.4초? 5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동화 스택 쌓이니까 그 속도를 솔플 통해 가지고 솔플로 어느 정도 이제 파티풀은 이제 그 버프창이 너무 많아버려가지고 잘 안 보이니까 솔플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감을 잡으시는 게 좋아요. 비령 터졌을 때나 안 터졌을 때는, 비령 안 터졌을 때를 생각해가지고 언제 터지는지는 뭐 계속 C 눌러 보기도 힘들고 확인도 힘드니까 안 터졌을 때 기준으로 이제 대충 감 잡아가지고 동화 스택.
몹이 좀 빠지면 이제 동화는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천둥주먹 하나하나씩. 보스전에는 이제 천둥주먹만 쓰고요. 천둥주먹만. 쫄을 소환하는 보스라면 이제 쫄을 진짜 많이 소환하는 보스라면 동화를 눌러가지고 동화 스택은 쌓고 때리는 건 괜찮은데, 이렇게 쫄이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 애 같은 경우는 천둥주먹 후드려 패는 게 좀 더 빨랐어요.
아직 안 되겠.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조금 더 기다려. 아직 안 되겠. 조금 더 기다려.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아직 안 되겠. 준비되지 않았어. 아직 안 되겠. 조금 더 기다려. 준비되지 않았어. 조금 더 기다려. 아직 안 되겠. 내 눈이 오랫동안 한때 고된 역할을 먼 과거에 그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 나는 그들의 보석으로 더 찬란하게 만들어주고 무엇이 필요하겠어?
성전 파티는 이제 그 천지로 뭐지? 천지도 염화를 정전기를 발동시키는데 그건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천둥주먹을 어떻게든 빨리 많이 묻히는 거에 초점 맞추는 게 좋아요. 청정기, 아니, 그 버프 성전이 이제 그 정전기를 발동시키는 게 너무 넘사벽이라 가지고 천둥주먹을 많이 바를수록 딜은 이제 그 거의 곱하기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방금 같은 쫄을 소환하는 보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정전기를 꼭 쫄에 한 마리씩 클릭으로 묻혀주시고, 꼭 필히 그 운수나 법성분들은 이제 이렇게 만약에 여기 보스 헌터님 보스다, 이게 카달라가 쫄몹이다, 그러면 항상 이제 여기 중간에 서가지고 헌터님하고 중간에 서가지고 용오름이나 작살을 땡겨버리면 내 앞으로, 그러니까 땡기는 사람 캐릭 앞까지밖에 쫄이 안 오기 때문에 항상 이제 보스 뒤에 서가지고 쫄, 보스, 쫄, 보스, 그 다음에 나 이런 식으로 용어를 쓰면 보스 쪽으로 이제 딱 붙어가지고 쫄들이 용오름을 땡겨지기 때문에 항상 보스 뒤에 서가지고 작살하고 용오름 쓰는 거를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보스는 최대한 가깝게 좀 붙이는 게, 왜 가깝게 붙이는 게 좋냐면 이제 보스도 치면서 그 치는 이제 그 천둥주먹으로 쫄들까지 전부 다 이제 그 정전기가 묻어버리기 때문에 내가 그 쫄을 따로 때려가지고 때릴 필요 없이 그냥 보스만 계속 패고 있으면 알아서 천둥주먹이 묻기 때문에. 근데 그 거리가 너무 보스하고 쫄하고의 거리가 너무 벌어지면은 내가 일일이 따로 가가지고 쫄한테 그 천둥주먹으로 정전기를 묻혀야 하는데, 아시다시피 그렇게 되면 딜로스예요. 따로따로 이제 쫄한테 이제 뭐지 정전기를 묻히러 가는 것 자체가 바로 딜로스기 때문에
영원의 물결 아래 부서지거라.
가장 법성 파티는 무조건 이제 그 정전기를 천둥주먹 3타까지 치면 이제 광역, 1타, 1, 2타는 이제 그 단일이고, 어떻게든 이제 보스한테 먹이는 걸 집중하시는 게 좋아요.
그건 안 되겠.
아니, 보스란다. 천둥주먹을 골고루 바르는 거, 그거를 맞추셔가지고 컨트롤 해주시면 돼요. 이 빌드는 언제 그 뭐지? 아직 최적화된 건 아니기 때문에 계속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요. 이 빌드는. 아, 맞다. 카나이 추출은 비룡. 비룡? 카나이 추출은 비룡. 용광로도 테스트 해봤는데, 용광로 어제 하루 종일 테스트 해봤는데, 용광로는 이제 특정 맵 아니고는 대체적으로 별로 좋지가 않아요. 자원이 너무 수급이 안 돼가지고 비룡을 안 써가지고 자원 수급이 안 돼가지고 공력을 거의 뭐 반토막도 유지가 안 되기 때문에 너무 힘들더라고. 그래가지고 용광로는 이제 기록 갱신팟에서 이제 특정 맵을 노리고 정예방 같은 거 그럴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어제 용광로 쓰면서 놀랬던 게 하멜린 보스 갖다 썼는데 77단에서 하멜린이 42초 컷이었어요. 42초 컷. 거의? 네, 깜짝 놀랐어요. 거의 1분 32초 컷인가? 하멜린 30초 컷 나오는데 용광로 쓰고 미친듯이 뭐 그냥 피 따라 버리더라고. 보스전에서는 이제 풀 공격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용광로 써도 상관없고, 페슈코프 그 다음에 원소 반지 쓰고 있고요. 오공 폭장하고는 다르게 레오릭 투구를 페슈코프를 직접 쓰고 레오릭 투구 추출을 통해서 이제 경험치 추가 획득 노려도 되는데, 지금 원딜러 진짜 순수 원딜러기 때문에 내 스펙이 정전기 딜러의 스펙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오케이.